지난 십구 일부터 어제까지 육군 최정예 장병들이 특공무술 최고의 자리를 놓고 승부를 겨뤘습니다. 김은별기자가 직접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수개월간 훈련해온 장병들의 우렁찬 기합과 주먹에 산더미같이 쌓인 기왓장이 속절없이 무너집니다. 지난 십구 일부터 이박 삼 일간 육군 특수전사령부에서 제사 회 특수전사령관기 특공무술 경연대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특전사를 포함한 육군 열일곱 개 부대 백팔십여 명의 장병이 출전했으며 장병들은 총 세 가지 종목에서 경쟁을 펼칩니다. 참가자들은 겨루기, 품새, 격파 종목에서 경쟁을 펼쳤습니다. 겨루기는 다섯 개 체급으로 나눠 진행되는 개인전, 부대별 다섯 명이 한 팀으로 겨루는 단체전으로 구성됐습니다. 품새는 일곱 명 이상의 단체전으로 진행하며 지정 품새와 부대별 창작 품새를 심사했습니다. 격파는 부대별 다섯 명이 기왓장을 주먹으로 격파한 총합과 나무 송판을 옆차기로 격파한 총합으로 우승을 가렸습니다.
합을 맞춰가며 특공무술 연마해서 이렇게 전우들과 같이 우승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적을 제압할 수 있도록 꾸준히 특공무술을 연마하여서 특전사에 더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별 우승자와 준우승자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포상휴가 등이 주어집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특전대원 및 야전부대 장병들의 특공무술에 대한 애정과 자긍심을 더욱 고취함은 물론 특공무술 저변 확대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KFN 뉴스 김은별입니다.